안녕하세요. 제이민 강사입니다. 라노체비아 32카운트 투월 태그 한번 있어요. 스텝 설명할게요. 섹션 1. 오른쪽, 왼쪽 대각선으로 이동할 거예요. 오른쪽, 스텝. 오른발 스텝. 왼발 로, 오른발 스텝. 왼쪽 대각선. 왼발 스텝. 오른발 록, 왼발 스텝 다이아몬드 4분의 1 턴이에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백을 하면서 한시 반방향, 오른쪽 끝 모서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백, 오른발 백, 왼발 히치 왼발 백, 오른발 사이드, 왼발 사이드 자, 카운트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섹션 2 섹션 2 쌈바 스텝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리커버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리커버 오른발 백으로 록셔플 오른발 백록백 왼발 코스터 스텝 왼발 백 오른발 투게더 왼발 포워드 자 카운트 원 and two three and four f i v and s i and e i g h 웍, 두 번. 오른발, f o r w 왼발, 포워드 w a r d w a l 자, s h u f f l 오른발, 스텝, e 스텝 자, 볼타턴, 4분의 3턴 할 거예요. 왼발, 포워드, 왼발, 4분의 1턴 하면서, 왼발, 포워드, 12시 방향, 오른발, 볼. 다시 4분의 1턴 왼쪽이에요. 왼발 포워드, 9시 방향, 오른발 볼. 다시 왼쪽 4분의 1턴, 왼발 포워드, 6시 방향이죠. 오른발 볼, 왼발 크로스. 자, 카운트. 원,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section four, uh, samba whisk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백 오른발 리커버 왼발 사이드 오른발 백 왼발 리커버 오른발 forward lock, shuffle. Step, lock step. 왼발 포워드 만보, 왼발 포워드, 오른발 백, 왼발 투게더 카운트 one, 아 two, t four, five and s i and e 자, 풀 카운트 투월이니까두 번만 해볼 거예요.

투월 6시 방향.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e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e 1 g h n e t w and 4 5 a 6 a 7 a e 아 six 아 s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자, 태그 한번 있다고 했죠? 네 카운트예요. four, 월이 끝난 후 태그 네 카운트 있어요. 자, 오른쪽, 왼쪽, 사이드만 보여요. one and two, three and four. 사이드, 리커버 투게더 사이드 리커버 투게더 다시 대각선 록셔플로 시작하시면 돼요. 우리는 어, 월 3와 월 4와 그리고 태그 한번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월3 12시 방향이에요. 준비. One and two.

one and two, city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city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city and four. Five are uh, six are uh, seven are uh, eight. One are uh, two, city are uh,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세븐 앤 에이 안녕